예, 선생님. 자, 이제 파닥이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어떻게 시합할 수 있냐면 양쪽 이쪽 보면은, 예, 여기 판에다가 어, 한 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정도 뛰, 떨어뜨려서 출발선과 반환점을 그렸죠. 예, 여기를 갔다 오는 것을 다 한 번씩 할 겁니다. 자, 준비, 준비, 시. 선생님, 준비를 모르는 선생님이 있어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준비, 한번 갔다 오는 겁니다. 떨어지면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고요. 준비, 시작. 예, 천천히 기울이세요. 천천히. 미끄럼을 타면 안 되는 거고요. 돌아서 가야 돼야만 인정이 됩니다. 한번 갔다 오셨나요? 네. 예, 그럼 아이들은 먼저 끝난 친구는 손을 들게 한다든가 제자리에 앉게 하면 되겠죠? 예. 자, 이번에는 세 번을 할게요. 세 번. 준비, 시작. 예. 예. 방향을 잘못되면 그때는 손을, 손으로 돌려놔도 돼요. 방향을 잘못 들었을 때는. 그래서 이거는 네 명 정도 모든 애들끼리 시합을 하게 하는 게 좋아요. 전체로 시합하게 하면은 누가 먼저 끝냈나 이걸 가려주기가 너무 힘드니까요. 네 명이 한 조에서, 예, 한 조에서, 예, 됐습니다, 선생님. 자, 그래서 지금 파닥이, 예, 왕복 달리기, 한 번 왕복 달리기, 세 번 왕복 달리기를 해봤습니다.